그동안 나왔던 그린 중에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예쁜 그린 컬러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프로 색상 중에 가장 좀 깔끔한 색상, 그걸 뽑자면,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 도쿄에 나와 있는데요. 사전 예약한 아이폰도 픽업할 겸 여러분들에게 이번 아이폰 십오의 모든 색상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출장을 나와 있습니다. 일단 매장에 들어가려고 보는데 줄이 굉장히 길어서 저도 좀 기다렸다가 들어가게 되었고요. 어, 이번에 아이폰의 인기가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진짜 사전 예약 때부터 아주 생고생을 하게 만들더니 아, 진짜 사람 많네요. 어쨌든 왔으니까 색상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채널에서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무려 아이폰 십오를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이거는 꼭 참여를 해야겠죠. 그리고 에어팟 프로 이 세대를 드리는 이벤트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두 이벤트는 따로따로 참여도 가능합니다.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자세한 참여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먼저 프로 라인업의 컬러부터 좀 보여드리면 이번에 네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요. 가장 먼저 이번에 새로운 컬러인 내추럴 티타늄부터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이 컬러를 봤을 때는 약간 실버톤이 돌긴 도는데 뭔가 기존 실버와 그레이가 좀 섞인 그런 느낌이었어요. 약간은 warm tone gray 색상으로 보이는데 이런 컬러는 아이폰에 처음 적용이 된 것 같은데 실제로 보니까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옆면을 보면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티타늄이 들어간 모습이고요. 이 티타늄 소재 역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웠어요. 전체적으로 내추럴 티타늄 컬러는 뭔가 상당히 좀 오묘한 느낌의 컬러, 이런 느낌이었고요. 옆면에 있는 티타늄 프레임과 상당히 매치가 잘 돼서 좀 매력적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굉장히 좀 가벼워진 게 저는 바로 딱 들자마자 체감이 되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이번에 처음 제품을 지금 만져보는 거거든요. 확실히 프로랑 프로 맥스 둘 다 상당히 많이 가벼워진 느낌입니다. 이게 이번에 바뀐 소재의 힘인가? 자, 다음 색상은 블루 티타늄 색상인데요. 블루라기보다는 진한 네이비에 가까운 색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폰 십이 프로의 퍼시픽 블루와 좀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실제로 퍼시픽 블루보다는 훨씬 더 차분한 톤이었고요. 예전에 나왔던 시에라 블루나 퍼시픽 블루는 그냥 딱 보자마자 아, 되게 컬러가 존재감이 있다, 뭔가 색감이 확실하네, 이런 임팩트가 좀 있었는데 이번 블루 컬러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안 이쁘다 그런 건 아니었고요. 충분히 예쁘고 고급스러운 컬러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옆면 티타늄에 은은하게 광택감이 좀 도는데 이 부분이 특히 좀 고급스러웠고요. 그리고 한 가지 좀 알려드리면 이번에 블루 티타늄 컬러가 생각보다 인기가 좀 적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프로 라인업 사전 예약에 실패하긴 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컬러가 바로 이 블루 티타늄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있던 아이폰 십오 프로 부식 이슈가 있었죠. 이것도 역시 블루 티타늄이었어요. 그래서 인기가 없었던 건가? 아무튼 이 블루 컬러는 아주 새로운 색상이란 느낌은 뭐 없었지만 그래도 블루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충분히 어필 가능한 그런 색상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자, 세 번째는 블랙 티타늄인데요. 작년 아이폰 십사 프로에서는 스페이스 블랙이 나왔잖아요. 그 스페이스 블랙보다는 조금 더 연한 블랙 색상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스페이스 그레이와 그라파이트 컬러의 뭐 중간 정도 색상으로 보이긴 하는데 좀 밝은 곳에서 보면 블랙보다는 약간 차콜에 가깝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원래 블랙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색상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조금 시크한 느낌이 좋다면 이 색상 괜찮을 것 같습니다. 블랙이 워낙 무난하긴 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프로 라인업은 무게가 십구 그램씩 가벼워졌습니다. 저는 프로 맥스만 계속 써왔는데 십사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정말 무거웠거든요. 그런데 이번 십오 프로 맥스는 제가 직접 들어보니까 예전에 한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 그때 정도의 무게감? 확실히 가벼워졌다는 건 굉장히 체감이 되었습니다. 사실 무게 때문에 프로 맥스로 못 가셨던 분들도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용기 내서 구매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은 화이트 티타늄입니다. 이건 기존 실버 색상과 좀 비슷해 보였는데요. 일단 후면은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옆면 티타늄은 실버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같은 경우는 카메라 링도 실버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번에 프로 색상 중에 가장 좀 깔끔한 색상, 그걸 뽑자면 화이트 컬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옆면 실버의 은은한 광택감이랑 후면의 화이트가 좀 상당히 세련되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전에 나왔던 실버도 상당히 좋긴 했지만 이번에 티타늄으로 바뀌면서 조금 더 심플한 매력이 더해졌더라고요. 깨끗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이번 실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 라인업 컬러를 보여드릴 건데요. 아이폰 십오 일반 라인업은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이번에는 모두 다 무광으로 나왔는데요. 먼저 핑크를 보여드리면 이게 이번에 메인 컬러라고 볼 수 있겠죠. 굉장히 연한 핑크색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이전에 나왔던 아이폰 십삼의 핑크보다는 조금 더 진한 색감을 갖고 있어요. 그때는 흰색의 핑크 물감 한 방울이었다면 이번에는 한 세 방울에서 네 방울 정도? 그리고 지난번 핑크랑 확실히 차이가 나는 부분이 뭔가 전체적으로 이번에는 좀 진하면서 동시에 라이트한 느낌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옆면을 보면 이렇게 무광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도 핑크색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화사하면서 세련된 느낌의 컬러였습니다. 진짜 이번에 이 컬러는 여성분들의 one pick일 것 같다는 느낌? 다음은 그린 컬러인데요. 기존에는 이게 쌈무 그린과 비슷할 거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은은하면서도 뭔가 고급스러운 그린 컬러였습니다. 예전 아이폰 십삼에 그린 컬러가 있었잖아요. 그때는 뭔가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한 아주 그런 그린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완전히 좀 반대되는 아주 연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동안 나왔던 그린 중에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예쁜 그린 컬러인 것 같습니다. 뭐랄까 눈에 막 엄청 띄는 그런 색감은 아니었고요. 약간 물 빠진 느낌이 좀 있었는데 뭔가 좀 흔하지 않은 은은한 컬러, 색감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상당히 만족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컬러였습니다.
다음은 옐로우 색상인데요. 이 옐로우 색상은 뭔가 그냥 딱 노란색이라기보다는 어 여러가지 색이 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의 컬러였어요. 뭔가 채도가 낮은 옐로우 컬러에다가 연두색 물방울을 한 방울 떨어뜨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는 컬러였습니다. 아이폰 십사에도 옐로우가 있잖아요. 그때는 굉장히 좀 채도가 높은 그런 옐로우였죠. 그래서 뭔가 좀 아 이거 좀 부담스럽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이번 옐로우는 파스텔 톤으로 들어가서 훨씬 더 은은하고 예뻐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블루 컬러인데요. 이 블루 컬러는 뭔가 이름은 블루이긴 한데 블루라고 부르기 좀 민망할 정도로 화이트에 가까운 블루였습니다. 정말 아주 은은하게 파란색이 도는데 이게 막 아이폰 십사처럼 막 하늘색 그런 색에 가까운 느낌은 아니었고요. 빛에 따라서 약간 파란색으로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굉장히 좀 하얗게 화이트에 가깝게 보이기도 했어요. 굉장히 좀 오묘한 색상입니다. 뭔가 창백한 느낌의 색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화이트와 하늘색이 좀 잘 섞인 그런 느낌의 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스타라이트가 안 나오잖아요. 이것 때문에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화이트를 좀 선호하신다면 블루 컬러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블랙입니다. 블랙은 기존 스페이스 블랙처럼 아주 진한 블랙은 아니었고요. 그렇다고 미드나이트처럼 약간 파란기가 도는 블랙도 아니었어요. 뭔가 조금 짙은 그라파이트 색상의 느낌이었고요. 이번 무광의 매트한 질감이 좀 잘 표현되는 그런 색상이었습니다. 원래 기존 블랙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유광 마감이다 보니까 프로 라인업에 비교를 하면 조금은 덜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 블랙 같은 경우는 무광에다가 블랙 색상까지 더해지니까 얼핏 보면 진짜 프로 모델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도시적이면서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번 블랙 색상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모든 색상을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뭔가 이번에 시그니처 컬러는 프로 같은 경우는 내추럴 티타늄이잖아요. 그런데 왠지 또 모두 다 그것만 구매할 것 같아서 뭔가 좀 다른 컬러를 구매해서 보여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일반 라인업 중에는 저는 블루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좀 직접 보니까 블랙도 굉장히 좀 매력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이벤트 참여도 많이 부탁드리고 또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